네, 그러면 이제 뭐 마지막으로 밸런스 게임 하나 하고 끝내죠.
네, 그럴까요?
네, 네.
마지막에 밸런스 게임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좀 날카롭게 물어보겠습니다. 네. 17대 대선에서 대통합 민주신당 대통령 후보였었습니다. 당시 이명박 전 대통령과의 경쟁에서 낙선했고 이후 박근혜 정부로 이어졌는데 만약 다시 대선 후보가 된다면 이명박, 박근혜 누가 더 만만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두 분 다 감옥 갔잖아요.
네.
예? 두 분 다 감옥 갔어요.
네.
네.
그러면
갔다 나왔죠, 지금은? 네.
국민들이 잘못 뽑은 거죠.
아, 맞아요.
예? 아니, 지금 직선 대통령이 8명인데요. 온전한 분이 지금 김영삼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두 분이거든요. 이제 문재인 대통령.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평균 시민들이 8명 모여 앉았을 때도 그런 조합은 안 나와요.
음.
어? 그래서 이제 만만한 게 아니라 정말 이 제도, 황제 같은 대통령을 뽑는 이 시스템 이젠 고쳐야 합니다.
음. 음, 음, 음.
예? 고쳐야 해서 이제 대통령 중심에서 권력의 중심을 의회 중심으로, 국민 중심으로 옮겨야 합니다.
음.
음.
뽑을 때 0.7% 간신히 이겼는데 지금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맞아요.
완전히 무시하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걸 뭐라고 그럽니까? 그걸 독재라
독재라고 하죠.
네.
그러잖아요.
네.
근데 독재인데 야당도 있고 사법제도도 있어. 어? 근데 이제 법을 가장해서 검찰 수사권 갖고 해.
음.
그래서 이거를 연성독재, 예?
음.
공부하고 갑니다.
백색독재, 연성파시즘이라고 그래요.
연성 독재.
연성독재라 그래요.
네.
총칼로 하는 거를 강성독재, 경성독재, 사람 죽이고 막 5.18 광주에 죽이고
강성. 음.
네.
전두환 독재, 박정희 독재, 이건 경성독재고 윤석열 독재, 이걸 연성독재라고 합니다.
음.
네.
마치 민주주의 같이 포장했지만 사실은 독재예요.
맞아요.
그래서 싸워야 되는 거죠.
이번 밸런스 게임은 제가 여쭤볼게요.
네.
자, 고등학교, 대학교 후배와 지금 경쟁을 계속 하셨거든요. 내가 후배라면 선배에게 양보했다, 안 했다.
내가 선배라면, 후배라면?
후배라면.
아니요. 저는 선후배, 이거는 사적인 관계거든요.
네.
예? 형님 동생 조폭의 세계잖아요.
아,
어?
음.
맞아요.
공의 세계에서는 가치입니다. 가치. 예? 가치의 제일 중요한 가치가 공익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예? 정말 전주를 포함해서 전라북도의 우리 후배 정치인 가운데 정말 자기 살을 죽이고 공을 위해 헌신하는, 그리고 제대로 싸우는 의원이 있으면 저는 박수를 보냅니다.
음. 네.
그리고 그런 정치인들에게 힘을 보태주고 격려하고 싶습니다. 이 말씀으로 답을 대신하겠습니다.
답이 되진 않았지만 그냥 그렇게 지나갈게요.
예, 예.
<laughs> 가로 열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제가 여쭤볼까요?
마지막, 네.
정치 시작 전으로 돌아간다면 MBC에 계속 기자로 남아서 MBC 사장이 되겠다.
네.
아니 나는 그냥 다시 이 자리에 앉아 있겠다.
계속 정치.
저는 사장 꿈은 없었어요.
음,
다만 미국의 전설적인 크롱카이트라는 월터 크롱카이트라는 앵커가 있었는데 미국의 대통령보다 더 국민들이 신뢰하는 인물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크롱카이트가 말하면 진실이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제가 MBC에 입사하면서 쓴 한국의 크롱카이트가 되고 싶다, 뭐 이런 꿈을 가졌었는데 뭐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네.
그러면
아, 너무 좀,
크롱카이트는 되지만 사장은 될 <laughs> 마음이 없으시고 그런데 정치는 하셔서 여기 앉아 계시는 걸로.
네.
<laughs> 예.
네.